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대구 지역 고등학생들이 자유당 정권의 부정과 불의를 규탄하며 봉기했던 이이팔 민주 운동 모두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이는 삼일오 마산의거와 사일구 혁명으로 이어지면서 우리나라 민주화를 이끈 계기가 됐는데요. 당시 역사의 현장을 느낄 수 있는 특별기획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당시 이이팔 민주 운동 상황을 기록했던 미국 정부의 문서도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도건엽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교복 입은 고등학생이 당시 대구 중앙로에서 경북도청으로 뛰쳐나가는 장면입니다. 독재 정권은 물러가라는 구호를 외치고 일부 학생은 경찰에 연행되는 모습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대선을 앞두고 이승만 독재 정권의 항거에 대구 지역 여덟 개 고등학생이 거리로 나선 이이팔 민주 운동. 야당 후보인 장면 박사의 유세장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일요일에 등교하라는 당국의 지시가 학생 시위를 촉발했습니다.
자유당 정권의 부정선거 개입이라든지 학원 자유화를 박탈하는 그런 낌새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방관할 수 없다.
민주화를 향한 이들의 순수한 열정은 들불처럼 전국으로 번졌습니다. 삼일오 마산의거와 사일구 혁명으로 이어져 독재 정권이 무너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미국 정부도 긴박했던 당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당시 맥카너기 미국 대사가 미 국무부에 보낸 전문과 미 팔군 사령부가 작성한 정보 보고 문서가 처음으로 발견됐는데 학생들의 시위 동기, 배경 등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이팔 민주운동이 타시도로 확대될 가능성을 염려하고 경고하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사일구의 촉매제로서 어, 방아쇠를 당기는 역할을 어, 했다는 것을 미, 미국도 인식을 갖고 있는 거죠.
서슬퍼런 이승만 독재에 맞서 민주화를 위한 열망으로 대구를 가득 채웠던 역사의 현장은 흑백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이팔 민주운동 특별사진전이 오는 이십칠일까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도서관에서도 사진전이 열리는데 희귀한 사진들도 선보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국가기념일로 지정된 이이팔 민주운동은 오는 이십팔 일 당일 국가보훈처 주관으로 기념식이 열립니다. MBC 뉴스.